박재현의 경제노트입니다. 유월 들어 주택시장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어, 양도세 중과를 피하기 위한 어, 급매물이 소화되면서 호가도 오르고 특히 어, 전셋값 상승세가 계속 지속되고 있어서 이 부동산 가격이 다시 어, 오름세를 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물론 어, 저금리에다가 돈이 너무 많이 풀려 있는 그런 영향이 탓이 아닌가 하는 어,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고종완 한국자산관리원장과 함께 하반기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니, 뭐 돈이 사실 많이 풀리기는 했는데, 예, 예.
그렇죠. 과잉 유동성이.
그래서 사실 뭐 실물하고 지금 따로 또 주식시장도 지금 이상하게 많이 오르고 있어서 그게 결국 또 부동산 시장도 그쪽으로 돈이 또 가는지 아닌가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지금 실제로 부동산 시장이 지금 어떻습니까?
그렇죠.
서울이나 이런 쪽의 주택 시장이.
네, 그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시장이 제가 예측한 거와 좀 다르게 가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이제 우리 박재현의 경제노트에서 제가 일관되게 올해는 사실은 작년 하반기부터 이제 부동산 경기는 안정 국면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높다.
예, 예, 예,
올해는 특히 이제 안정세가, 그러니까 크게 오르거나 크게 내리지도 않은 안정세가 전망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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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얘기 여러 차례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에, 잠깐 좀 짚어보면 올 상반기, 그러니까 말하자면 오월 이전만 해도 이제 사월까지는 집값이 비교적 안정세를 보였어요.
예, 예,
이월까지는 많이 떨어졌어요. 급매물이 많이 나왔죠. 그 이유는 이제 규제 정책, 초강력 규제 정책의 여파도 있고, 두 번째는 올 유월 말까지는 그 다주택자들이 이제 매물을 처분해야 양도세 중과를 회피할 수 있다.
네, 네, 네,
정부가 기회를 또 주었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저는 잘했다고 보고 있죠. 그래서 이제 급매물이 나오면서 가격도 좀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강남은 좀 많이 내리기도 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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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사억까지 내리기도 해서 우리 또 그런 얘기도 나누었죠. 근데 이게 사월 되면서 분위기가 상당히 반전이 돼요.
예,
네, 그러면서 이제 총선도 있었고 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렸잖아요.
예,
지금 영 점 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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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미국은 이제 제로금리인데 이게 되면서 사실은 또 시장 분위기가 바뀌고 저는 또 코로나 사태도 터져서 이것들도 그 실물 경기 침체가 지속이 되고 부동산도 악영향을 받을 거다.
예.
또 이렇게 예측을 했던 거예요.
예, 뭐, 뭐 우리 누구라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네, 그렇게 되었는데 이제 이게 지금 오월이 지나면서 어, 급매물이 다 소진이 됐어요.
네, 예,
그리고 추가 급매물이 예상보다 많이 나오지를 않아요. 그런데다가 지금 신규 분양 시장은 계속 들썩이고 있고, 또 하나는 증여 물, 증여 거래량이, 그러니까 이 기존의 매매 거래량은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급감을 했어요.
음, 오, 예,
그런데 이것도 예상했었죠. 저는 거래량이 감소하면 집값도 오르기 어렵다는 선행지표로 얘기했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 바, 이 반대로 이 증여 거래량이 가진 자들이 이 자식에게 그러니까 처분을 하는 게 아니라 예, 증여를 해요.
정여. 예.
증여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잖아요. 왜냐하면 팔아버릴까 자식에게 물려줄까 고민하고 있다가 앞으로 강남이나 서울의 집값은 중장기적으로는 오를 확률이 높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 또 팔기에는 세금 내고 나면 아깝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현물로 물려주고 있는 것이죠.
예.
이런 현상이 가세를 하면서 어쨌든 지금 중요합니다. 하나는 급매물이 소진되고 난 이후에 가격도 많이 내렸는데 안정세를 보였는데 최근 들어서 상승 조짐이 반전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 음. 이게 오늘 중요한 지금 현실 진단이고요.
좀, 음, 좀 불안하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그 홍남기 부총리가 어제죠. 음. 예, 이런 얘기했어요.
음.
음. 이제 다시 이 불안한 조짐이 나타나고 나면 음. 이 필요한 조치를 즉각 취하겠다. 음. 이 정도 상황이 됐고 오늘 하나씩 좀 풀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주택임대차 삼 법도 이제 정부 또 부동산 뭐 규제 정책 같은 것도 국회에서 굉장히 강하게 뭐 또 내놓는다고 이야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게 뭐 시장에 조금 영향을 미치는 겁니까?
네.
그게 뭐 영향을 크게 받지 않,
아, 영향이 있다. 아까 잠깐 좀 이제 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초강력 규제 정책이 여파가 있다라는 말씀드렸죠.
정책을. 예.
그리고 하나 놓친 게 있는데요. 하나 이제 지역별로 잠깐 정리하고 이 부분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좀 세분화해서 보면 강남은 재건축 중심으로 해서 올랐, 급락했다가 다시 오르는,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엄마 아파트가 이제 칠십육 제곱미터 같은 경우가 십칠억 정도 떨어졌다가 십팔억 중반대로 올라섰대요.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제 이십억으로 다시 올라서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예사롭지 않다, 심상치 않다 이런 생각이 하나 들고요. 두 번째 문제는 서울과 수도권인데 비규제 지역과 규제 지역의 움직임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비규제 규제 지역은 좀 내렸다가 회복하는 조짐이 비수기임에도 나타난다고 하는 것은 좀 심상치가 않아요. 본래가 지금 유월, 칠월 이때까지는 비수기잖아요.
예.
가격의 안정세를 평상시에 보이는 게 원칙인데 이게 집값이 오르고 있다 그러면 올 가을 집값도 좀 심상치 않다 이런 또 예측이 연결해서 가능하고요.
예. 네.
또 제가 오늘 좀 강조하고 싶은 점은 비규제 지역인데 그동안 집값이 오르지 않아서 조정 대상 지역으로 포함되지 않았던 이런 지역들의 집값이 슬금슬금 지금 꿈틀대고 있는 거예요. 이걸 음. 풍선 효과로 볼 것인가, 집값이 다시 확산되는 조짐으로 볼 것인가, 상당히 좀 눈여겨 주목해.
예. 그럼 비규제 지역이라면 어디 강북이나 아니면 수도.
아니요. 서울은 대개 다 규제 지역이에요.
예, 예, 예.
조정 전역이 돼 있고 수도권 중에서도 그동안 뭐 오르지 않았던 지역들이 있어요.
뭐 수원 이런 쪽이요.
뭐 수원, 수용성은 많이 올랐죠. 그런데 짜투리 지역들, 뭐 안양이라든지 안산이라든지 좀 외곽 지역에 있는 또 의정부라든지 파주, 예, 이런 예, 양주 지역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집값이 좀 들썩거려요.
수원도. 네. 아. 그쪽까지도.
예, 그러니까 이 부분도 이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될 가능성은 지금 커졌다.
예.
우선 이렇게 또 볼 수 있고 시간이 좀 한정돼 있으니까요.
네. 어, 예. 예, 예, 예.
그런데다가 이제 정부가 홍남기 부총리도 지금 예견한 게 주택 아마 임대차 삼 법, 그러니까 주택거래 신고제라든지 전월세 상한제라든지 계약갱신 청구권 이거잖아요.
음, 그게, 예. 예.
여기에다가 보유세 강화를 하게 되는 이제 네. 입법부를 장악했잖아요.
예.
거대 여당이 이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금 예고가 되어 있어요.
예. 예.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셋값과 집값이 동시에 오르고 있다는 것은 이, 이 사실은 좀 예사롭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집값이 오르는 배경에는 저금리와 과잉 유동성이 있다.
예.
대표님 지적하신 대로.
예.
두 번째는 전셋값이 오르는 배경에는 공급 부족이 자리 잡고 있다.
공급. 음.
이런 불안감이 전세입자들이 집을 사는 것이다.
네.
어, 많이 사지는 않더라도 이것들이 집값을 매물은 적게 나오고 있다.
예. 예. 예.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예.
저래서 공급 부족을 들 수 있고 하나는 땅값이 내리지를 않아요.
땅값이.
예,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금융을 비롯해서 수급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정책의 이렇게 규제 일변도 정책이 결국은 저는 그 부작용이 오히려 극대화되고 있는 게 아닌가, 정책이 효과가 이제 좀 반감되고 있는 게 아닌가, 부작용 때문에.
예.
그러니까 삼기 신도시를 제외하고는 도심의 이제 그 유휴지 부지를 이용해서 공급을 늘리겠다는 것 외에는 뾰족한 공급 확대 정책이 없어요.
음.
삼기 신도시도 내년 하반기 되어야 사전 청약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지금 집, 집값과 전셋값이 지금 동시에 오르는 점을 굉장히 주목해야 돼요.
시간이 좀 걸리고, 예. 예. 음.
거래는 예, 이런 것들은 예, 저도 지금 몹시 고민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값이 안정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또 안정된다고 예측했던 전문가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이런 올바르지 못한 이런 실효성이 떨어진 정책, 또 사람들의 불안 심리, 전세입자들이 이러다가는 지금 망했다는 거잖아요.
뭐,
골로 갔, 무주택자 골로 갔다는 얘기가 인터넷에 너무 많이 나와요.
음. 음. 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오늘 지금 이 부동산 주택시장의 불안을 야기하고 있어서 이제 앞으로라도 좀 정부의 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정부가 좀 정책을 짤 때 이 정말 원인의 원인, 그거는 근본 원인을 좀 에, 해결책을 마련하는 데 좀 더 관심을 가져줬으면 하는 부탁입니다.
그럼 올 하반기에 상당히 집값이 오를 가능성이 뭐 크다고 봐야 되는 겁니까?
네, 현재로서는 저도 이 부분이 지금 뭐 책을 살집팔집 쓰고 있으면서 이걸 보면서 저도 오늘 좀 이 말씀 드리면서 불편도 하고 걱정도 되고 하니까 좀 마음이 좀 긴장이 되는데요.
음. 네.
에, 조금 정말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정책만 제대로 가면 자, 왜냐하면 세 가지 측면이 있어요.
예.
실물 경제 안 좋잖아요.
어, 그렇죠.
예, 경제가 안 좋은데 부동산만 올라요. 이것도 지금 앞뒤가 안 맞는 비논리적 얘기를 지금 현상이 벌어지고 있고요.
예, 예, 예. 음, 네, 예.
두 번째는 이제 코로나도 그렇고 사이클 측면에서 보면 한 오, 육 년 올랐기 때문에 거품이 많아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품은 반드시 꺼져야 되는데 왜 안 꺼지는가?
예, 예.
이걸 또 찾으니까 결국은 공급 부족과 잘못된 정책이 결국 사람의 불안 심리를 안정시키는 게 아니라 자극을 해요. 이런 얘기 저도 잘 안, 저도 정부에 잘 보이고 싶어요, 대표님.
네.
그런데 왜 이 얘기를 인지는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실물 경기, 사이클 측면, 법을 보면 그런데다가 심지어 글로벌 그 부동산 경기 동향까지 대표님 보시면 우리 외에는 다 가라앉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만 이러는 게 지금 왜 이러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김현미 국토부 장관 좀 포함해서 이건 뭐 대통령까지 이 정책의 책임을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 매일경제하고 박 대표님이 하는 이 프로그램이니까 좀 들으시고 좀 한번 정책의 대전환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예.
음. 올해 하반기 집값은 강보합이 예상됩니다.
강보합.
저는 하반기로 갈수록 안정, 모든 여건을 감안하면 안정되는 게 정상이에요.
예, 예.
정상이에요. 오를 이유가 없는 이 부동산 집값이 계속 이렇게 끈질기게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는 자꾸 규제 일변도 정책이 뭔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초강력 규제 정책이 약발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부작용이 큰 것이다. 그러니까 공급 확대죠. 지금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좀 이 관심을 가지고 시장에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원장님, 그 서울 뭐 수도권만 자꾸 이야기하는데 사실 그 지방 집값도 많이 올랐던 것 같은데 최근에
네. 음, 지방도 많이 올랐죠. 사실 이렇게 많이 오르게 된 배경은 예, 청주, 대전 많이 올랐죠.
청주니 뭐 이런 데 보니까 예.
예, 강원도도 오르고 다 오르는데요. 이제 그러니까 결국은 원칙으로 원점에서 우리가 이제 근본적인 걸 돌아가, 기본 원칙에 돌아가면 수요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건 맞아요.
예.
그리고 아까 제가 전셋값은 특히 다른 요인이 일체 반영되지 않아요. 음. 우리나라만 있는 전세는 금리 요인도 반영되지 않아요. 오직 수요 공급에 의해서.
수요 공급에서
예, 그러니까 전세가 오른다는 것은 적어도 이거는 매매는 투기 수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세가 오르는 것은 공급이 부족하다. 이걸 부인하기 시작하면 얘기가 굉장히 비논리적으로 갑니다. 음. 비경제학적으로 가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뭐 시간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네, 음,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에는 집값이 내리기를 기대하기는 어렵다.
실수요자들 참 늘 이야기하는데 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예, 저는 올해 집값이 보합 내지는 안정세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예, 그렇게 지역마다 좀 다르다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이 시장 자체가 매도자 우위 시장에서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전환이 돼야 되는데 여전히 매도자 중심 시장이 지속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비수기에도 집값이 내리지 않는다는 것은 예, 팔월 말 들어가게 되면 이제 가을 이사철이 시작이 되거든요. 지금보다도 집값 상승폭이 좀 커질 가능성이, 개연성이 큽니다.
걱정이네요. 예.
네, 그렇게 보이고요. 이 얘기는 전셋값이 지금 거의 뭐 급등하고 있어요. 상당히. 이 쉽게 가라앉지가 않고 있고 이게 집값의 근본적 불안 요인이 되거든요. 이렇게 본다면 저는 실수요자는 음, 음, 저도 이제 생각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정부의 정책에 좀 기대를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본다면 내 집 마련 계획은 차분하게 수립하고 역시 이제 분양시장이 좋죠. 근데 제가 마지막 희망, 마지막 시장이라고보다는 그래도 삼기 신도시가 정부가, 저는 문재인 정부가 부동산 정책 중에 가장 잘한 게 삼기 신도시 발표라고 봐요. 음. 이것마저 없었다면 지금 어땠을까? 음. 잠깐 상상해 보면 훨씬 더 올랐을 불안감은 크게 달했을 가능성이 많아요.
네. 네.
그리고 무주택자에게는 희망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신규 분양시장이 자꾸 물량이 줄어들고 있어요, 박 대표님.
음.
네. 이게 청약 경쟁률이 수십 대 일에서 수백 대 일에 이르러요.
네.
지방도 비슷하고 수도권 서울은 너무 심각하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 계획은 이제는 차분하게 더 내려갈 확률보다는 음, 경공매나 신규 분양을 통해서 급매를 노려라고 말을 제가 좀 했는데 이 말은 좀 어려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적극적인 내 집 마련 전략을 오늘부터 조금 말이 좀 달라지는 게 저도 죄송해요. 왜냐하면 시장이 바꿔지면 저도 고정관념에 빠질 수는 없잖아요.
음.
편견을 가지고 있을 수는.
네.
그래서 더 이상 이제는 뭐 정부 정책을 믿거나 막 언젠가 기다리면 좋아지거나, 서울은 기본적으로 수도권하고 대부분은 공급이 부족한 시장이고 여기에서 시간이 갈수록 전세 입자는 내 편이 아니라, 그러니까 집값과 전세값이 안정되어서 내가 주거 안정이 주거 복지를 누릴 기회가 그렇게 자연스럽게 올 가능성은 좀 드물다고 봅니다. 희박하다.
이 결국은 이제 정부에서 세금으로 부동산을 잡으려다 보니까 세금을 부담을 많이 하니까 그 부담을, 세금 부담을 결국 전세입자들한테 전가를 하게 되고 금리가 많이 낮아지니까 예전보다는 이자 수익이 줄어드니까 결국 그만큼 또 높은 전세를 요구를 하게 되는 거 아닌가.
정답.
그, 그런 거는 원인도
아, 그, 아, 대표님, 근데 그 말씀도 일리는 있어요. 저도 이제 뭐 대학원에서 박사과정, 석박사과정의 정책론과 정책과 시장과의 관계, 정책의 효과성 이런 거 보는데 지금 이제 제가 시장 입장에서 판단하면 정책은 실패한 게 맞아요.
예, 예, 예.
오히려 아무것도 안 했으면, 아무것도 안 한 미국이나 일본이나 다른 나라는 지금 이제 오를 만큼 올랐고 오르니까 자연적으로 내려가요.
시장에 맡겨놨으면. 네.
이제 지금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는 두 가지인데요. 세금을 올리는 이 정책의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어요.
네, 네,
왜냐하면 그다음에 지금 앞으로 주택임대차 규제를 하게 되면 과거에 보면 똑같이 또 나타나요.
네.
일시적으로는 전월세 가격이 급등할 여지가 있어요. 음. 이런 것들이 지금 무주택자들의 불안 심리를 잠재우지 못해요. 그리고 이 무주택자들이 다 알아요. 이, 이 공급이 부족하면 조세의 증가가 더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음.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많은 것들이 지금 집값의 불안 요인으로 잠재되고 있어서 저는 음, 집값은 이제 제가 당초 좀 수정을 하게 되는 저 마음도 불편하고 죄송한데요. 집값이 내리기는 쉽지 않다. 이제 그 무엇도 이 잘못된 정책이 지속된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규제 일변도 정책으로 계속 정부가 지금 홍남기 부총리께서 말씀하신 내용도 제가 볼 때는 어, 규제 정책의 강화를 좀 의미하는 것 같아요.
음, 네.
또 세금 강화를 의미하는 것 같은데 이런 것들로서는 집을 잡기에는 이미 좀 늦었고 이제 약발도 없고 효과는 제한적이다. 그런 면에서 좀 어두운 얘기를 합니다. 내 집 마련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오 년, 십 년 후를 바라보면 지금보다도 그 얘기는 그전에도 했었어요, 대표님. 장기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는 인구나 소득이나 인프라, 교통의 이런 여러 가지 것들로 볼 때 성장하는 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집값의 상승 곡선이 이어질 거라고 봤는데 지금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고요. 인구가 모여드는 서울과 이렇게 수도권 일부 지역의 집값 하락은 당장 좀 크게 예측하기는 어렵다. 다만 강보합 정도 예, 나타날 것으로 전망합니다.
네. 아이고, 고 원장님이 뭐 부동산 정책 실패라는 말 좀처럼 안 하는데 참 이 음. 지금 시장에 대한 참 걱정을 많이 하시는 그런.
예, 저 좀, 예, 대표님이 계시고 또 저는 mbn 또 우리 매일경제를 사랑해서 그런데요. 예, 정말 음, 정책의 변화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정책 성공하기를 바라는데요.
네.
예, 이대로 가면 아무리 따져봐도 예, 이게 우리 무주, 이때 피해자가 예, 저는 음, 뭐 부자들을 위한 사람은 아니고 무주택 서민들의 주거 안정, 주거복지 제가 엘에이치 자문위원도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예, 규제 일변도 정책이 결국 무주택 서민을 위한 정책이 아닐 수 있고 최대의 비해, 피해자가 무주택자가 될 가능성이 주거 취약계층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오늘 좀 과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음. 예. 네. 예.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하반기 부동산 시장 전망과 지금 부동산 시장 정책에 대해서 한번 진단을 해보았습니다. 박재현의 경제노트였습니다.